세계적으로 급속히 보급되고 있는 전기차와 충전기가 해킹 공격에 취약해 대책이 필요하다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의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인공지능이 탑재된 무인 전술항공기가 인간의 도움 없이 17시간 이상 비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슬픔과 절망감에 휩싸인 여고생 비율이 정부기관의 2021년 조사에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대지진의 사망자 수가 4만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미국 프로풋볼팀인 캔자스시티 치프스의 쿼터백 선수인 패트릭 마홈스가 필라델피아 이글스와의 슈퍼볼 챔피언 결정전을 앞두고 자신의 기독교 신앙에 대해 간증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세계적으로 급속히 보급되고 있는 전기차와 충전기가 해킹 공격에 취약해 대책이 필요하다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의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해킹당하면 길을 벗어나 달리거나 불이 나는 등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이에 대한 대책은 거의 전무하다고 연합뉴스가 미 일간 월스트리트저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모터부터 크루즈 컨트롤과 브레이크까지 모든 것을 제어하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돼 있습니다. 거의 매일 충전기에 연결해 충전 네트워크나 인터넷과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또한 차량 생산업체, 딜러, 차량 소유주의 이동통신망, 가정용 와이파이망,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등과 무선으로 통신합니다. 이 같은 전기차의 특성이 해커들에게는 매력적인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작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의 주요 고속도로에 있는 전기차 충전기들이 정지되고 화면에 친우크라이나 슬로건이 표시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같은 해 4월에는 영국 화이트섬의 공공충전기가 해킹을 당해 화면에 음란물이 표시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컨설팅 업체 베인앤드컴퍼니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사이드 알리 파트너는 전기차가 컴퓨터 기술에 크게 의존하고 있지만 사이버 보안은 매우 미숙하고 초기 단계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전기차와 충전기에 대한 해킹 공격을 막기 위해 업계가 함께 컴퓨터 네트워크 방화벽과 사용자 인증 등 더 강력하고 광범위한 보안 프로토콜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정부의 감독과 규제가 강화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인공지능이 탑재된 무인 전술항공기가 인간의 도움 없이 17시간 이상 비행하는 데 성공했다고 미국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이 14일 보도했습니다. 연합뉴스는 더힐의 보도를 전하면 미국 방산기업 록히드 마틴이 전날 보도자료를 내고 자사의 AI 탑재 훈련기 비스타 X-62A가 작년 12월 시험 비행의 일환으로 이러한 임무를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록히드 마틴 산하개발부서 스컹크 웍스와 칼스펜사 등이 합작해 개발한 이 훈련기는 F-16D 블록 30 기종을 개조해 다른 항공기의 동작 특성을 모방할 수 있는 AI를 탑재한 것입니다. 최첨단 AI 기술의 개발 및 시험과 새 무인 항공기 설계를 동시에 진행하는 비스타에 미 공군은 작년 6월 X-62A라는 형식 번호를 공식 부여하고 이 기체를 국가 자산으로 선언했다고 록히드 마틴은 덧붙였습니다. 비스타는 최근에는 가장 고도의 시험 비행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시뮬레이션 시스템과 모델을 탑재하는 업그레이드를 받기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각국의 주력 전투기는 전폭기의 임무를 겸하는 4세대나 스텔스 기능이 추가된 5세대 전투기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앞으로 개발될 6세대 전투기는 AI를 이용한 무인화 기술 등이 적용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으며 실제 영국과 이탈리아, 일본, 러시아 등은 인간 대신 AI가 조종하는 전투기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더 힐은 전했습니다. 슬픔과 절망감에 휩싸인 여고생 비율이 정부기관의 2021년 조사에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일보는 워싱턴 포스트와 블룸버그 통신 등이 13일 2011년부터 격년제로 청소년 위험행동 조사를 해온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2021년 가을 남녀 고교생 17,200명을 상대로 표본조사를 벌인 결과를 보도했다고 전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정상적인 활동이 어려울 만큼 한동안 지속적 슬픔과 절망감에 빠졌다는 여고생이 57%에 달했습니다. 정례조사가 개시된 2011년의 36%와 비교하면 무려 21%포인트나 악화한 수치로 역대 최고이며 29%가 그렇다고 답한 남학생의 거의 2배에 이릅니다. 자살을 진지하게 생각했다는 여고생의 비율도 30%에 달해 14%의 남학생이 2배 이상입니다. 마약이나 술, 사이버 폭력에 노출된 비율도 여고생이 남학생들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강제로 성관계를 가진 적이 있다는 여고생 응답자는 14%로 역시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대지진의 사망자 수가 4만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14일 워싱턴 포스트는 사망자 수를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이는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대통령이 발표한 튀르키예 공식 사망자 수 집계 35,418명에 시리아 국영 사나이 통신이 전한 시리아 정부 통제 지역 사망자 수 1,414명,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이 발표한 시리아 반군 지역 사망자 수 4,400명을 더한 수치라고 워싱턴 포스트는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사망자 규모만으로도 이번 대지진은 튀르키예 역사상 최악의 참사로 기록되게 됐습니다. 기존 튀르키예 최악의 지진 참사는 1939년에 발생한 에르진잔주 대지진으로 당시 이번 지진과 동일한 규모 7.8의 지진이 덮쳐 약 3만 3천 명이 사망했었습니다. 한스 클루게 WHO 유럽 사무소 국장은 이번 튀르키예 지진에 대해 유럽 지역에서 발생한 100년 내 최악의 자연재해라고 밝혔습니다. 부상자 실종자 수가 많아 당분간 사망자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프로풋볼팀인 캔자스시티 치프스의 쿼터백 선수인 패트릭 마홈스가 필라델피아 이글스와의 슈퍼볼 챔피언 결정전을 앞두고 자신의 기독교 신앙에 대해 간증했습니다. 캔자스시티는 올해 필라델피아 이글스를 꺾고 슈퍼볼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으며 마홈스는 슈퍼볼 최우수 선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지난 9일 밤 애리조나주 글렌데일에서 열린 미디어 행사에서 마홈스는 신앙이 경기장 안팎에서 하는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스포츠 스펙트럼이 공개한 영상에서 마홈스는 항상 하나님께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분의 이름을 위한 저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한다고 말했습니다. 마홈스는 현재 NFL 리그 최고의 쿼터백 중 한 명으로서 앞서 슈퍼볼 우승을 달성했으며 올해는 세 번째 치르는 챔피언 결정전이었습니다. 전설적인 NFL 쿼터백 선수인 톰 브래디의 후계자로 여겨지는 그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신의 기독교 신앙을 간증하는 스포츠인입니다. 지난달 29일 NFL 아메리칸 풋볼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에서 치프스가 신시내티 벵골스를 23대 20으로 승리를 거둔 후 마홈스는 전주에 발목 염좌를 겪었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치유하신 것을 믿는다고 고백했습니다. 2019년에는 NFL 아너스 시상식에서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하며 하나님은 놀라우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또 이듬해인 2020년 마홈스는 슈퍼볼 이브 경기 후 현지 뉴스 매체와 인터뷰에서도 신앙은 항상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가정을 갖지 못한 아이들은 아동 양육시설, 그룹홈, 가정위탁시설 등에서 보호를 받으며 성장합니다. 그러다 18세가 되면 상대적으로 이른 나이에 홀로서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시설을 떠나 사회에 발을 들입니다. 이때 도움을 구할 사람이 없는 이들은 심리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비영리단체 선한 울타리는 이러한 자립준비 청년들과 기독교인 후원자들을 연결해 청년들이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2018년 보육원을 퇴소한 이모 씨는 입버릇처럼 자살이라는 단어를 달고 살던 우울한 청년이었습니다. 선한 울타리를 통해 샘물교회 성도 박성미 씨와 결혼을 맺고 이 씨는 달라졌습니다. 주 1회씩 만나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을 믿어주는 박 씨에게 마음을 열고 자신의 상처를 치유한 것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보육원을 퇴소한 청년들에게는 만 5년 이내에 정부의 주거 및 물질적 지원이 집중됩니다. 선한 울타리는 선한 울타리는 이들의 진정한 변화를 기대한다면 상처받은 마음의 회복이 우선이라고 봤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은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에 의논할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필요할 때 옆에 있어줄 단 한 사람이 이 청년들에게는 절실하고 그 역할을 하고자 선한 울타리가 나섰습니다.
크리스천에게 뉴스는 기도 제목이 됩니다. 오늘의 뉴스를 통해 보는 기도 제목입니다.